특이하다. 쌈박하기도 하고. 어, 찍고 있구나. 안녕하십니까, 일공구의 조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또 다른 자토바이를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요. 가성비 모델로 유명한 자토바이입니다. 어디? 모토벨로사의 에프엑스 이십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에프엑스 이십이라는 모델에 대해서 간략히 먼저 제원부터 알려드릴게요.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에 이십 암페어짜리 배터리를 끼고 있고요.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삼성셀을 쓰면서 이일칠공공 고효율 셀을 쓰고 있습니다. 이 고효율 배터리를 쓰고 있다는 것은 바로 뭘 말할까요? 주행거리가 상당히 길어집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길어진다는 거겠죠. 최대 주행거리가 제원상 주행거리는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간다고 하고요. 어, 평속이 보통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단에서 어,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의 속도로 가까이 달릴 때는 한 육십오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팔당댐까지도 왕복이 가능할 것 같은 거리네요. 오, 생각보다 거리가 아주 먼데요. 금액 또한 저렴해요. 백칠십팔만 원. 어, 개 미친 그 가성비죠. 가성비 모델 딱 두 가지가 있죠. 퀄리스포츠사의 엑스트론, 모토벨로사의 에프엑스 이십이라는 이 두 모델이 가성비로 격돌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지금 뭐 품귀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는 제품, 바로 모토벨로사의 에프엑스 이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가 달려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좀 좋은 게 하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이는 이 rear rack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 rear rack을 다는데 싸게는 한 오, 육만 원부터 비싸게는 십오만 원 정도까지 rack이 비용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게 좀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에 오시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핸들이 육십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평균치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핸들링을 할 때 일반적으로는 편안하게 주행은 가능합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긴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핸들링이 좀 편하거든요. 좀 더 그거에 비하면, 왜냐면 몸이 좀 숙여지거나 이렇게 당기거나 이렇게 할 때 여기 좀 애매하긴 해요. 그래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을 것 같다. 아, 모토벨로 이 대표님 제가 까는 거 아닙니다. 아셨죠? 아니, 오해하지 마세요. 음. 그래서 요게 또 장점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간격은 짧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왜냐면 디스플레이도 시인성 좋은 계기판을 쓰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속도, 파스 단수, 배터리 잔량, 총 누적거리, 한 번 더 눌러주면 트립, 전원을 켰을 때의 주행거리, 그리고 voltage, voltage가 나온다는 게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전원을 켰을 때 이거 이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금 voltage가 사십구 점 오죠. 근데 완충으로 뜨죠. 풀로. 아니에요. 원래 사십팔 볼트짜리 제품들은 저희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완충 전압은 오십사 점 육이 백 퍼센트 차 있는 거고요. 사십이 정도가 영이라고 보셔야 돼요. 오케이, 아셨죠? 지금 사십구 점 오면은 보통 한 오가 정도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육십 퍼센트 선, 육십오 퍼센트 선으로 보셔야 돼요. 근데 배터리는 여기가 풀로 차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기 한 칸 떨어지는 게 육십 퍼센트 선이 되면 한 칸씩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앵커 두 칸 정도 남아 있으면 한 삼십 퍼센트 선으로 보셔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이 정도니까 아직 한 사십 퍼센트 남아 있어, 하나당 이십 퍼센트씩 계산하는데 아니에요. 꼭 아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오해하지 마시고 요 voltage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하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장점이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급하게 핸드폰 충전할 때 여기 보통 핸드폰 거치대 여기다 다시잖아요. 거기다 선 당겨서 이렇게 충전하시고 다니시면 또 다른 효과 좋습니다. 라이트도 광량 좋은 사 점 영짜리를 끼고 있는데 제가 켜볼게요. 어, 지금 어, 어, 밝은데 보이네. 저기 보이시죠? 지금 밝은 상태인데도 저기가 보여요. 그러면 상당히 밝은 거거든요. 보이는 거 요것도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를 켜면 이렇게 후미등도 들어옵니다. 후미등도 들어온 상태고요. 브레이크 잡으면 이렇게 브레이크 등도 깜빡깜빡 들어옵니다. 여기에 나 우측으로 할 거야 라고 하면 이렇게 우측 깜빡이가 들어오고요. 좌측으로 할 거야 라고 하면 좌측 깜빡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여기 경적 버튼이 있습니다. 경적을 누르면 시끄럽습니다. 이게 경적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마노 칠 단 변속기를 끼고 있는데요. 자, 브레이크는 유압 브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금액의 가성비면 기계식 브레이크를 쓸만도 한데 진짜 브레이크를 쓰, 쓰고 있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 브레이킹 성능도 아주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륜 같은 경우도 지금 코일 서스펜션을 썼어요. 코일 서스펜션을 쓰다 보니까 쿠션감을 제가 한번 볼게요. 후! 이렇게 내려가죠. 코일 서스펜션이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주행을 할 때 내 쿠션을 잡아준다. 자, 보이시나요? 이 시트도 보면 이렇게 말캉말캉해요. 시트에서 기본적으로 내 쿠션을 잡아주는데 서스펜션에서도 이렇게 잡아주다 보니까 느낌 자체가 좋다. 실질 주행을 할 때 보면 엉덩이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어, 요런 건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코일 서스펜션은 리바운드 기능이 없다 보니까 방지턱을 팍 넘거나 보도블록 팍 넘을 때 올라올 때 팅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고장 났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코일 서스펜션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리바운드 기능이 없기 때문에 텅텅합니다. 아셨죠? 빵 치고도 무게를 감당을 못하면 탕 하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일반 뭐 자, 전기 자전거들도 그렇고 이런 자토바이류들을 타실 때 이런 소리 때문에 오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뭐 영상을 비롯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배터리 지금 이 서스펜션이 중간에 들어가 있잖아요. 하기 때문에 이 제품의 적재 하중이 구십 킬로그램로 알고 있습니다. 최대 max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 제가 지금 팔십삼 킬로그램인데 더 살찌면 안 돼요. 못 타요 이거. 너무 이게 죄송한 말씀이지만 등치가 크신 분들은 타시기를 조금 후방 서스펜션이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리고요. 좀 약간 살짝 슬림하시거나 일반적인 분들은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달을 돌릴 때, 자, 여기 기어 변속을 하죠. 이렇게 갑니다. 아주 아주 가벼워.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아주 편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게 파스 일 단이고요. 파스 이 단, 파스 삼 단, 사 단. 소리가 다르죠? 이렇게 소리가 다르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왜냐면 모터 음을 듣고도 내 단수를 충분히 파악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혹시 아까 제가 핸들부 보여드릴 때 보셨나요? 못 보셨죠? 뭐가 있을까요? 자, 핸들부에 스로틀이 없어요. 그러면 이 제품은 무슨 전용? 파스 전용입니다. 자토바이들이 파스 전용이 많지가 않아요. 얘는 자전거 도로 진입이 가능하면서 다른 이와 똑같은 일상배상 책임보험이나 지자체 보험, 그리고 지역구 보험 이런 것 또한 다 가능합니다. 무료로 드는 보험이에요. 내가 만약에 사고가 나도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는 일반 자전거 형식의 자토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스로틀이 필요하시면 피엠 보험을 드시고 스로틀 장착해서 타시면 됩니다. 두 가지 다 인증이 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셨죠? 꿀팁! 이런 형식으로 일단 제품이 되어 있고요. 제가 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짐받이가 있는데 이 짐받이 간단한 짐 싣기에 너무 좋습니다. 작은 가방을 이렇게 디귿자 형식의 가방을 설치해서 저희가 뭐 국토 종주를 하시거나 여행을 다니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고요. 그 대신 여기다가 사람이 타시면 안 돼요. 보통 이 짐받이의 적재 하중이 십오 킬로그램에서 max로 이십오 킬로그램가 max입니다. 하기 때문에 꼭 사람은 타면 안 된다. 짐받이는 짐받이일 뿐. 나머지는 뭐 크게 엄청나게 뭐 단점들이나 이런 부분이 있는 게 아니라서 좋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가성비 모델 자토바이 형식의 자전거로 보시고 이 제품을 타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배터리도 있는데 어, 이 배터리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 탈부착이 어떻게 돼요? 이거 빠지는 거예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면 다 빠집니다. 여기 오시면 이게 홀이 있어요. 홀이 있는데 어, 여기는 얘는 잘 해놨네. 여기 이쪽으로 돌리면 풀리고 이쪽으로 다 하면 잠긴다라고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넣기를 넣고 어, 이쪽으로 돌리면 음, 됐다. 오씨, 꽉 껴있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렇게 걸쇠가 있습니다. 잠궜을 때 이렇게 걸쇠가 있고 없고 차이고요. 그리고 이 배터리를 꽂고 나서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고장났어요, 전원이 안 들어와, 어떻게 막 이러고 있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보이시죠? 이게 전원 스위치예요. 영으로 가면 전원 연결이 안 되고요. 일로 가면 전원 연결이 되는 겁니다. 꼭 참고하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배터리 고장났어요 하시는 분 생각보다 많습니다. 꼭 조심하셔야 되고, 이 상태 내에서 충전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 볼트 충전이 됩니다. 이백이십 볼트 꽂으시고 여기다가 충전기를 꼽으시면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요건 집에 갖고 가셔가지고 충전하시고 다시 꼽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걸 누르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배터리 잔량이 어느 정도 남아있다, 요걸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대신 여기도 이 꺼진 상태로 누르면 안 들어옵니다. 자, 요 상태 내에서 꼽을 땐 여기 홈들과 여기에 홈이 맞아야 됩니다. 자, 놓고 빡! 꼽았다. 키 돌려주고 잠근다. 흐! 흐! 안 빠져요. 아셨죠? 이렇게 빼시면 된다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는데 스로틀 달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스로틀 그게 통배선이 나와 있어요. 스로틀 다시고 개인적으로 여기다 꼽으시면 스로틀 장착도 가능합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제가 이 제품을 보고 가성비 모델로 보면 진짜 자토바이류들 중에 탈만한 것들 중에 제일 싼 편이다, 저렴하다, 가성비가 좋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에 아, 단점이라기보다 좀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이 있냐면, 어이구, 이 대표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핸들 길이가 좀 더 넓었으면 좋겠다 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체중이 좀 더 버틸 수 있는, 보통 같은 경우는 백이십에서 백오십 킬로그램가 버틸 수 있는 자토바이들이 대부분인데 구십 킬로그램라는 게 좀 언더 같아요. 무게를 좀 더 늘릴 수 있는 서스펜션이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세 번째, 보조 배터리를 하나 더 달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 내에서는 여기에 하나밖에 달지를 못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뒤에 라인을 연결해서 짐받이에다가 하나 더 가방을 통해서 장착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프레임에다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도 뭐 배터리 하나 마실용으로 다니기에는 아주 뭐 저렴한 모델이고요. 아주 좋은 제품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상 생활에 녹아있는 모토벨로 자토바이 에프엑스 이십에 대한 리뷰를 제가 남겨드렸고요. 좋은 점들도 있지만 개선사항도 필요한 것 같아서 부탁드릴 겸 말씀도 좀 드려봤습니다. 궁금하신 사항들은 저희 일공구 모빌리티 유튜브 채널에 댓글이나 플러스 친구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조 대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일공구 모빌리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필수인 거 아시죠? 어, 요즘 구독자분들 엄청나게 막 늘어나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걸 돌려드릴 수 있는 일공구가 되도록 노력하겠고요. 재고가 많지가 않아서 행사를 못하는데 추후에 재고가 많이 확보되면 또 멋진 행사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일공구 모빌리티 파이팅! 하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